아니, 월급이 안 들어왔다는데 뭔 수로 잠재워요? 제가 월급 챙겨서 주기라도 하라는 거예요? 급하면 그렇게라도 처리하던가. 말 한 번 잘했다. 여주씨가 그렇게 처리해. 뒤에 돈 보내줄게. 뚜하. 사장님, 현장에 새로 들어온 친구들이 월급 안 들어왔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뭐야, 알아서 둘러대. 여주씨는 중간 관리자라는 사람이 그런 것도 하나하나 지시해줘야 돼? 네? 월급이 안 들어온 걸 어떻게 무마해요? 알아서 해야지. 그걸 왜 물어보고 있어? 여주씨 알아서 해. 제가 뭘 어떻게 알아서 해요? 그냥 며칠 기다려보라 그래요? 일하고 있으면 알아서 보내준다 그래. 뭐 그런 자질구레한 일까지 신경 쓰게 만들 거야? 현장에 그런 불만도 알아서 관리하라고 관리자 월급 주는 거잖아. 불만 관리도 알아서 좀 해. 그 말을 끝으로 사장님은 그냥 나가버리셨어요. 아니, 돈 벌려고 회사를 나오는데 월급을 안 주면 누가 일해? 이걸 나보고 알아서 잠재우라고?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사장님은 볼 때마다 매번 회사가 어렵다, 망하기 직전이다 이런 말만 몇 년이나 하더니 이젠 아예 직원들 월급까지 제때 못 주는 지경이 됐나 봐요. 아, 이건 나도 월급 못 받기 전에 그만둬야겠는걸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다른 회사를 알아보기 시작하자 솔직히 지금 다니는 회사에 별로 있지도 않던 애정도 없어지고 일도 하기 싫어지더군요. 현장 직원들 월급을 못 주는 걸 왜 제가 수습하라는 거예요? 이게 제가 말 몇 마디 한다고 수습될 일이에요? 비싼 월급 받아처먹는 관리자가 그런 거 안 하면 뭘 하려고. 나한테 한 달에 돈은 그렇게 많이 받아서? 제 일은 자재 관리, 생산 물량 체크, 일정 관리, 출하 관리, 현장 직원들 인원 관리 이런 거지 직원들 월급 관리가 아닌데요? 인원 관리라는 게 쟤들 불만 잠재우는 것도 포함인 거 몰라? 아니, 월급이 안 들어왔다는데 뭔 수로 잠재워요? 제가 월급 챙겨서 주기라도 하라는 거예요? 급하면 그렇게라도 처리하던가. 말 한 번 잘했다. 여주씨가 그렇게 처리해. 뒤에 돈 보내줄게. 지금 제정신으로 하는 말이에요? 미치셨네 진짜. 야, 일 좀 잘한다고 오냐 오냐 했더니 맘먹으려 드네? 너 내일부터 나오지 마. 미쳐가지고 진짜. 세상에. 사장님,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정상이 아니에요. 제가 수습할 수 있는 주제도 아니고 이걸 이유로 나오지 말라는 건 진짜 미쳤다고밖에 생각이 안 드는데요.
뭐라는 거야 자꾸! 꺼지라고 그냥! 부하관리조차 제대로 못하는 너같이 무능한 놈한테 꼬박꼬박 월급 주면서 일 시켜온 것만 해도 짜증나 죽겠으니까 좀 꺼져. 당장 내일부터 나오지 마. 아, 자를 거면 서류 써주세요. 실업급여라도 받게. 미친 소리 하고 있네. 내가 그걸 왜 해주냐? 잔말 말고 내일부터 나오지 마. 책상 빼버릴 거니까. 다음날 회사 갔더니 나보고 꺼지라고 욕을 하더라고. 그렇게 잘리는 바람에 이렇게 급하게 이직 준비하게 됐지. 세상에, 언니 이전에 다녔다는 회사 진짜 스펙터클하네요. 그럼 그만둔 달에 일한 건 다 받아서 나왔어요? 직원들 월급도 못 맞춰주는 사장이 그런 걸 줬겠어? 어? 그거 불법인데? 신고하면 일했던 건 받게 해줄걸요? 소송에 휘말려도 나라에서 많이 도와줘요. 저도 예전에 다니던 곳에서 20일 넘게 일하고 그만뒀는데 월급 안 줬는데 다 받았어요. 어, 그래? 어떻게 했는지 좀 알려줄래? 취업 스터디에서 만난 동생이 비슷한 경우를 겪었다며 여러 가지 조언을 해줬어요. 노무사라는 분들을 찾아가면 도와준다더군요. 그렇게 찾아갔고 노무사 선생님께서는 제 사례가 부당해고에 해당한다며 그만둔 달 월급이 아니라 지금까지 일했을 때 받아야 하는 월급을 손해배상으로 받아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아니, 자른 거 다시 기어들어와 있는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일 안 했던 기간까지 월급을 챙겨줘야 한다는 거야? 여기 적혀 있잖아요. 해고는 문서로 만들어줘야 하는데 제가 요구했지만 안 줬고 저는 제 마음대로 그만둔 게 아니라 사장님이 못 나오게 쫓아냈으니까 돌아오고 쉬었던 기간 월급을 보상해줘야 한다고요. 그래서 이 짓거리를 해놓고 계속 다니시겠다? 내가 널 계속 관리자로 쓸 것 같아? 앞으로 편하게 회사 다닐 생각하지 마라. 아, 그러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주셔야 하는 월급 다 받고 나면 저 그만둘 거예요. 그래, 제발 좀 꺼져. 사장님, 그거 아세요? 저 원래 잘렸을 때는 들어온 지 1년이 안 돼서 퇴직금도 못 받고 쫓겨났잖아요. 그 사이에 입사한 지 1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어쩌라고? 축하라도 해달라는 거야? 아니요. 이제는 그만둘 때 퇴직금도 주셔야 한다고요?
뭐? 퇴직금? 일도 안 하고 네다섯 달 월급 받아 처먹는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퇴직금을 줘야 한다고? 그럼 안 주시게요? 또 노동청에서 공문 내려오게 해드려요? 아, 진짜. 어쩌다 내가 이런 걸 뽑아서 젠장! 제가 이렇게 유능한데 좀 잘해주시지 그러셨어요. 미치겠네, 진짜. 제가 없던 사이에 월급이 밀려있던 직원들이 노동청에 신고해서 그 친구들 밀린 월급 준다고 이미 큰돈을 쓰고 난 뒤였나 봐요. 사장은 이제 막 빚 문제가 해결이 됐는데 저 때문에 또 큰돈 나갈 일들이 생겨서 죽겠다고 좀 봐달라며 징징거리더군요. 저를 내쫓을 때 그렇게 막말을 했는데 제가 그런 것까지 알아줄 필요는 없잖아요. 시간은 좀 걸렸지만 결국 다 받아내고 더 좋은 직장으로 옮기는 데 성공했어요.